달고 고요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길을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내 노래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리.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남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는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화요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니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참된 지혜의 출발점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나 영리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지혜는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연장시키며 교만을 우리를 파멸로 이끈다는 진리를 기억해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존경, 그리고 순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거룩하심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갖추는 것을 말하지요. 지혜의 근본은 시작점이자 기초를 의미하며 모든 참된 지혜는 이 토대 위에서 자라납니다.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하셨습니다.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을 나타내며 아는 것은 단순한 지적 이해를 넘어 인격적인 관계, 체험적인 지식을 말합니다. 명철은 분별력과 통찰력을 뜻하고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알 때 비로소 참된 분별력을 갖게 됨을 보여줍니다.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혜는 이렇게 실제적인 유익을 가져다 주지요. 여기서 날이 많아질 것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수명의 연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고 풍성한 삶을 보여줍니다. 지혜로운 선택과 결정은 삶의 질을 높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만드는 것이지요. 세상은 지식을 쌓고 기술을 익히는 것을 지혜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참된 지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선포합니다.
사람들이 추구하는 지혜는 종종 자기중심적이고 세속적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올바른 가치관을 세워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넘어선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고 기도를 통해서 그분과 교제하고 순종을 통해서 그분의 뜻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명철함을 얻게 됩니다. 이 명철함은 세상을 혼란스러운 가치관 속에서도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어려운 선택 앞에서도 하나님의 관점으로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요. 지혜는 우리 삶에서 실제적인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본문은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자신에게 유익이 되지만 거만하면 오히려 해를 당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 나가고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께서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참된 지혜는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지혜를 갈망합니다. 복잡한 세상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고 의미 있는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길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결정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가면 우리에게 지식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경험이 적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채워주시고 힘써 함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차고 그 지혜를 통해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